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 어린 주 예수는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에 별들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 나심을 전하라. 산 위에 올라가서 주 나심 전하라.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 나심을 전하라. 산 위에 올라가서 나심 전하라.
한밤에 목자들이 양떼를 지킬 때 하늘의 모든 별들 찬란히 빛나네.
산 위에 예수 나심을 전하라. 산 위에 올라가서 나심 전하라. 나심 전하라.
예언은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한 아기의 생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아기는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셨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산 넘고 물을 건너서 동방 박사들이 왕께 왔도다.
하늘에 빛난 그 별빛 따라 아기 예수 주께 경배하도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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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도다. 험한 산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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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예물을 아기 예수 발 앞에 드리네 만왕의 왕. 길고 긴 그 밤을 별을 따라서 동방 박사들이 왕께 왔도다. 그 별빛이 베들레헴 마구간 곳에 멈추었네. 왕께 경배해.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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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방 박사들 험한 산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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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예물을 아기 예수 발 앞에 드리네. 만왕의 왕 그는 예수 왕의
동방 박사들은 그들의 귀한 예물을 아기 예수께 드리며 경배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넘치는 기쁨을 경험하며 그를 경배했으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경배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든 인생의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은 그날 베들레헴에서부터 지금까지 온 세상에 다양한 크리스마스 전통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 의식은 진실의 빛을 잃게 합니다. 한 해가 지나고 새해를 맞이하면 우리는 서서히 크리스마스 속에 담긴 감격을 상실해 갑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가 축하 행사를 하기 위해 예물을 가져오고 연극을 하고 아름다운 칸타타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귀한 선물로 주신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늘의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크리스마스는 마음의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심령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에 감사합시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기쁜 소식 전하노라. 보라, 우리에게 왕이 나셨도다. 약속대로 다윗의 동네에서 나신 예수 할렐루야 찬양. 기쁘도다 구주 오시었네. 모두 기뻐하세 주 오셨네. 보라 보라.
한밤중에 목자들이 그 양떼 지킬 때 주의 천사가 나타나 주 영광 보았네.
보라, 우리에게 전할 그 큰 기쁜 소식, 이 기쁜 소식 전하라 세상 모두에게. 보라, 기쁜 소식 전하노라. 보라, 우리에게 왕이 나셨도다. 약속대로 다윗의 동네에서 나신 예수 할렐루야 찬양. 기쁘도다 구주 오시었네. 모두 기뻐하세 주 오셨네. 보라 보라. 그 귀하신 아기 예수 누우실 곳 없어 강보에 쌓인 귀한 몸 말구유에 있네.
모든 영광 돌리세 주께 평화의 왕 예수 천하 만물 그 발 앞에 영원히 찬양해.
기쁜 소식 전하노라. 보라, 우리에게 왕이 나셨도다. 약속대로 다윗의 동네에서 나신 예수 할렐루야 찬양. 기쁘도다 구주 오시었네. 모두 기뻐하세 주 오셨네. 보라. 하나님 우리에게 나셨네. 우리에게 나신 예수 우리에게 나신 예수 예수. 보라 기쁜 소식 전하노라. 보라 우리에게 왕이 나셨도다. 약속대로 다윗의 동네에서 나신 예수 할렐루야 찬양. 기쁘도다 구주 오시었네. 모두 기뻐하세 주 오셨네. 기쁘도다 구주 오시었네. 모두 기뻐하세 주 오셨네. 기쁘도다 구주 오시었네. 모두 기뻐하세 주 오셨네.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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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다 주 오셨네. 보라.
구약시대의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수금과 비파, 소고와 제금 그리고 나팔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며 어린아이와 같이 힘을 다하여 뛰놀며 주님을 찬양합시다.
주님을 향한 믿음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구원열차 타실 성도님들, 구원열차 타실 성도님들, 구원열차 타실 성도님들, 구원열차 지금 출발합니다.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나라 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대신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나라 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재앙 너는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내 시간을 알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구원주 내 시간을 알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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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요. 자꾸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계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우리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